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시편 구십오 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시편 구십오 편은 바로 예, 찬양시입니다. 예, 동시에 구십 편, 구십오 편 일 절 오라, 그리고 육 절도 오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초청시다 이렇게 또 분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크게 구십오 편 내용은 예, 세 구분, 어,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예, 찬양으로 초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이 내용은 예, 하나님께 경배함으로 지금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불신앙의 그런 예, 과거의 역사를 어, 회상하면서 이제 경고의 말씀을 어, 주시는 내용이 예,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나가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그리고 경배하는 동안 주님께서 이제 말씀을 주신 것에 대해서 유념하고 늘 삶의 여정 속에서 예배의 삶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내용이 시편 구십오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내용이 되어집니다. 자, 일 절 잠깐 살펴보면은 오라 하고 초청을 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리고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이렇게 지금, 어, 어, 지금 초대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에 하나님 앞에 예, 노래하자는 거죠. 그리고 구원의 반석을 향해서 즐거이 부르자. 여기서 즐거이 부르자라고 하는 이 내용은 큰 소리로 외치자라는 그런 어떤 어, 뜻이 어, 해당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고 그리고 노래하고 즐거이 부르자. 대상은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반석은 하나님의 그러한 신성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예, 하나님 앞에 예, 지금 나가서 찬양을 하는 그런 내용들을 어, 말하고 있는데 이 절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이 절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어 이 절 초청, 어, 초대하고 있는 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는 조금 더 가까이 그 앞에 나가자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나갈 때 일 절은 노래하되 즐거이 큰 소리로 노래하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다면 이 절 내용은 감사함으로 나가자는 거예요. 여기서 감사의 조건은요, 늘 삶의 그런 어떤 현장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런 여러 가지 감사의 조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감사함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가되 이제 시로 그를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는 이제 하나님을 이제 환호하며 나갔다면 이 절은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감으로 이제 찬송을 하되 시로 찬송을 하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라는 것은 시편으로 찬송하는 내용인데 좀 더 연주하면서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이 되어져요. 자, 그래서 그렇다면 일 절, 이 절을 통해서 찬양으로 이렇게 초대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면은 이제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이 내용은 왜 그러면은 이렇게 환호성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이제 찬, 어, 여러 가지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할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삼 절 이렇게 예, 표현을 하고 있죠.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찬송해야 된다. 그리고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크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내용은 바로 위대하신 하나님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그 뒤에 내용을 보면은 모든 신들 위에 크신 왕 그랬으니까 이 내용은 출애굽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 여러 가지 이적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끌어내셨는데 그 이적은 뭐냐? 애굽에 그러난 신들을 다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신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전쟁은 무슨 전쟁이냐? 신들의 전쟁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을 다 심판하시는 이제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 지금 찬양하고 어, 이렇게 찬양하자고 초청하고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을 보게 되어져요. 사 절, 어, 이제 출애굽 과정에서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위에 있고 그리고 바다의 높은 곳도 그의 손 안에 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땅의 깊은 곳 그리고 산들의 높은 곳 다 주님께서 창조하시고 주님의 소유가 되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땅의 높은 곳 하는 이 내용은 이제 사망의 그런 어떤 권세가 있는 곳을 의미하고 있고요. 그리고 산들의 높은 곳 이 내용은 예, 우상들이 있는 그런 어떤 장소, 신들이 있는 그런 어떤 장소, 이렇게 의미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내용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소유라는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오 절에 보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바다. 그래서 바다도 그의 것이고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에 지으셨도다. 여기서 예, 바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내용은 이제 예, 죽음을, 죽음이 있는 곳, 아주 두렵고 공포스러운 그런 곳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바다와 바다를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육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런 창조주 하나님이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송해야 할 이유가 이제 어떤 내용이냐? 예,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 찬송하고, 이어서 예, 바다도 육지도 모든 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을 올린다라는 이 부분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육 절, 이제 일 절에 오라 하고 초청을 하고 있고 이 절에 좀 더 주님 이제 예, 앞으로 어, 초청하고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이라면 세 번째 육 절 내용을 보면은 오라 하면서 이제 더 하나님 앞에 이제 초청을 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되어지는데, 여기 세 번째 나타나는 오라 하는 내용은 왜 그러는가? 하나님 앞을, 앞에 경배하기 위해서 오라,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 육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 앞에 굽혀 경배한다 하는 그 내용은 신앙 고백적인 그런 행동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예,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 경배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는 그 예, 신앙의 고백적인 그런 어, 표현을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육 절 하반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가장 기본적인 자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죠. 절대 복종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조금 더 살펴본다면 이제 삼 절, 어, 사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 구원의 하나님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 절 내용을 보면은 바다도 창조하시고 육지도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다면은 육 절에 그 창조의 대상 중에 누가 되는 겁니까? 우리도 지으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예, 창세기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예, 예, 모든 예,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난 맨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했듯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리고 모든 예, 예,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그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자. 지금 이렇게 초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를 칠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그 하나님은 세 번째 이미지로 이렇게 표현한다면은 그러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내용인가를 칠 절에 소상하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의 하나님이다. 그러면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되어지는가? 칠 절, 예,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누구냐? 그의 손으로 기르시는, 손이 돌봐보시는 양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두 가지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시는 백성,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시고 그리고 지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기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그의 손의 양이다 그러니까 우리를 늘 삶의 현장에서 돌봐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경배하자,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 그의 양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뭐로 표현하고 있느냐? 목자, 우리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찬양을 올려드려야 된다 하는 부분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 구약성경 여러 군데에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내용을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시고, 특히 이사야서 사십 장 십 절 십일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그 목자의 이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런데 목자 그러면은 여호와 하나님인데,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 나는 선한 목자라 우리 주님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오늘 시편 구십오 편 이 내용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예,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이제는 목자가 되신 우리 하나님. 그래서 계속해서 기르시고 계속해서 보호하시고 양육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내용들을 우리가 오늘 시편 구십오 편 내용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오라고 초청하고 그런 초청을 받은 자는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찬양하고, 그리고 이제는 어, 시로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고 구체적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 바로 우리가 우리 인생에 마땅히 해야 할 그런 어떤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칠 절 하반절 이 내용을 통해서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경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주시냐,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칠 절 하반절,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계속 계속 우리 주님 앞에 경배할 때, 이제는 예, 예배가 형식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예배 가운데 우리들에게 말씀을 허락하신다 그 말이죠. 근데 그 말씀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어떤 말씀으로 들려지는 겁니까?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므리바 마사의 날과 같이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통해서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그런 두 가지 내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므리바, 마사. 이 내용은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 그리고 민수기 이십 장 십삼 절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므리바, 마사 이 내용은 예, 다투다라는 그런 어떤 뜻이고 동시에 시험하다라는 그런 어떤 뜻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다투고 동시에 하나님과 다투면 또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어떤 일들이 이루어졌던 것을, 과거에 있었던 것을 지금 회상하면서 그런 불신앙의 그런 어떤 예, 신뢰를 가지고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을 구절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코자 조사하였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내용은 뭐냐? 하나님을 조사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출애굽기 십칠 장 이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늘 의심했다는 거예요. 그 자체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받으셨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살아계신 그런 어떤 분이고 동행하시는 분이고 동행하시면서 이, 이런 여러 가지 이적들을 계속해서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을 이제 계속함으로 시험을 했다는 것을 지금 예, 이렇게 예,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자, 그러면서 십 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사십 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했다. 그러면서 말할, 말씀하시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한다. 그 내용은 유리방황했다는 그런 의미가 있지만 실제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했다는 것은요, 말씀에서 떠났다는 것이고 그 자체가 죄악입니다. 그리고 말씀에서 떠났다는 그 자체는 결국에는 어떤 내용입니까? 바로 구원받지 못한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크게 두 가지죠. 구 절 내용을 보니까 첫째, 하나님을 의심함으로 시험하는 그 자체.
두 번째, 마음 자체가 완전히 미혹된 그 자체, 이 내용 때문에 하나님의 그 길에서 벗어난 죄악된 그런 길 가운데 구원받지 못한 백성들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걸었던 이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했다. 아예 하나님의 맹세하면서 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히브리서 삼 장 십일 절과 그리고 히브리서 사 장 삼 절 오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너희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런데 여기서 안식은 뭘 얘기하고 있느냐? 가나안 땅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신명기 삼 장 이십 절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게 되어지면, 그래서 오늘 시편 구십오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이 내용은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곳으로 이렇게 초청하고 있다면, 두 번째 이제 팔 절 이하 십일 절 내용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이제 과거를 회상하면서 경고의 말씀을 허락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이런 어떤 내용 속에서 하나님의 예, 말씀을 이렇게 듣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과거의 그런 어떤 예, 불신앙을 실제 예를 통해서 경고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늘 날마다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은혜 잊지 않고 늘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그런 어떤 자세, 그리고 늘 삶의 현장 속에서 예배드리는 자세 너무도 중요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이제 예, 말씀에 따른 아름다운 결실을, 순종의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주님 앞에 더 영광 돌리는 삶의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주님은 오늘 시편 구십오 편의 내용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삶의 현장에서 늘 하나님 앞에 이제는 예, 예배를 드리는 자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성전을 향해서 오라 초청을 하고 있고, 좀 더 나가서 이제는 성전 문을 열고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올 것을 권면하고 초청하고 있으며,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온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을 경, 경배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할 때 이제 큰 소리로 높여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이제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내용도 중요하지만, 이제 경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이제 들은 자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났던 어리석은 그런 어떤 길들이었음을 이제 기억하면서 늘 말씀을 통해서 절대 순종하는 아름다운 그런 어떤 결실을 맺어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사온즉 날마다 삶의 예배를 통해 말씀을 붙들고 합당한 결실을 풍성히 맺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